안녕하세요.
리안이 치킨 먹을 거예요?
응.
꼬꼬?
피자 안 먹어.
어?
꼭 안 먹어.
꼬꼬 안 먹어?
어.
치킨 안 먹어?
어.
순살 치킨 맛있는 거 시켰는데?
아니요, 먹어.
안 먹어?
어.
진짜 안 먹어?
사탕.
사탕 먹는다고?
어.
시간이 자꾸 계절을 재촉합니다. 흐르는 물처럼 기다리는 이곳은
네, 어디야?
최고의 오지를 찾아 전라북도 무주군으로 떠났습니다. 라며 선뜻 나서는 이가 있었는데요.
네.
뭐야?
치킨 왔어, 리안.
힘없이 넣어주시는 오이 달걀 가득 고기 라면입니다. 인심 가득한 오지의 하나를 사랑하는 라면과는
자기. 음, 음.
돌처럼 거칠고 퍽퍽하던 마음, 홀로 탑을 쌓으며 마음을 그제야
리안 매워?
엄마야.
안 매워?
응.
응.
생각이 있을까요? 인연이 이어지려니 이런 우연도 있나 봅니다.
응. 아기장.
맛있어?
응. 떴어요.
맛있어?
떴어.
또 줘?
떴어요.
응, 또 줄게.
응. 아, 아, 아. 받았어요. 아, 음,
맛있어요?
응,
뿌링클, 리안아.
응, 응,
뿌, 링, 클.
응, 그,
치즈볼, 치즈볼,
응, 그, 입,
치즈볼,
치즈부, 불,
볼. 어. <laughs> 귀여워.
불, 불.
맛있어.
응. 아빠, 아줌마 뛰어요. 아줌마, 어디, 어디, 이제돼요. 아빠, 아줌마 뛰어요. 아줌마, 어디, 어디, 이제돼.
<laughs> 운동했어요?
응. 아.
여기 와서 앉아. 이거 줘?
응. 응.
어때?
맛있다.
맛있어? 너 그만 먹는다며?
응, 깜. 응? 응?
어, 치즈 어디 갔지? <laughs> 치즈가 쏙 빠졌네. <laughs>
응, 응.
응. 자꾸 먹어.
어?
어디가?
응?
그래, 이게 원조지. 이게 고기 맛이야. 역시 이 집에서만 이 맛이다. 우와, 이 풍미 일본어한테 절대 못 이겨. 이 맛이.
앉았죠. 다 먹었으면 깨끗해, 리안아.
먹고, 그, 음.